안녕하세요. 남원에서 온 춘향이 양진영입니다.
어머나. 네.
아니 진짜 진영 양이 남원에서 온 거예요?
우리, 네.
네.
아, 진짜요? 고향이 남원이에요?
네.
어쩐지 느낌이 다르더라 했더니, 아니 얼마 전에 춘향이 선발대회를 했잖아요.
그렇죠. 네. 네.
제가 그때 심사를 갔었거든요. 그런데 입장하는 분들이 하나같이 우리 진영 양처럼 이렇게 입장을 하더라고요.
우리 진영 양이요, 바로 어린이 춘향 선발대회에서 진을 한 우리 친구예요.
와.
역시 우리 남상일 씨의 눈썰미가 대단합니다.
아니 그러면 춘향이라 하면 뭐 외모도 외모지만 실력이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몽룡이 되고 춘향이가 돼서 사랑가 한번 불러볼까요?
네.
네, 여러분 그러면 그 무대 한번 큰 박수로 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이에 춘향아, 내가 여태껏 너를 업고 놀았으니 너도 나를 좀 업어다오.
도련님은 나를 가벼워서 업었지만 나는 도련님이 무거워서 어찌 업는단 말씀이요.
엄마. <laughs> 이에 춘향아, 내가 널 다려 날 무겁게 업어달래드냐? 그저 내 양팔을 네 어깨 위에 얹고 너 다니는 대로 징검징검 따라다니면 그 안에 재미진 일이 참 많지야.
둥둥둥 내 낭군 오호 둥둥 내 낭군 둥둥둥둥 오호 둥둥 내 낭군 도련님을 업고 보니 좋을 후자가 절로 따푸용 차갸 그 모란화 탐화 봉접이 좋으시고 소상 동정 700리 생을 보아도 좋을 오로구나.
둥두둥둥 오호 둥둥 내 낭군.
아니 춘향아, 어? 아니 요 우리 춘향이 내가 금이야 옥이야 곱게 곱게 길러놨더니 이몽룡 만난 지 몇 분이나 됐다고, 어? 이렇게 그냥 부끄러운 줄도 모르고 정이 담뿍 들어서 사랑가로 노닐고 있으면 어쩌?
어허, 이에 춘향아 걱정 말아라. 옆에 계시는 너희 어머니는 소시적에 우리보다 훨씬 더셨다고 하더라. 아무 염려 말어라.
근데 우리 진영 양이 어떻게 판소리와 인연이 됐는지 궁금하거든요.
제가 어린이 춘향이가 된 후에 민요랑 판소리를 배워가지고 공연 활동을 하는 단체에 들어갔는데요.
네.
그때 판소리를 접해보고 감정을 소리로 표현하는 것에 계속 끌리더라고요.
아,
그래서 작년부터 선생님을 찾아가서 본격적으로 소리를 배우고 있어요.
네.
야, 대단한 친구네요. 그러면 또 이제 소리 한 대목 들려줄 것 같은데 어떤 소리 들려줄지 기대되는데.
춘향가 중에 쑥대머리라는 대목인데요.
쑥대머리 하면 또 우리 박예리 씨의 장기 아닙니까?
네, 춘향이가 옥에 갇혀서 흐트러진 머리칼을 쑥대머리라고 하거든요.
그렇죠.
자, 그러면 여러분의 큰 박수로 진영양의 쑥대머리 무대 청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춘향 형상 살펴보니 쑥대머리 희신형용 정막국방어 찬자리여 생각단 것이 뿐이라. 보고 지고 보고 지고 한양낭군을 보고 지고 오래전 이별 후로 일장 수사를 내가 못 봤으니 부모 봉양 그광투와 겨를이 없어서 이러는가. 여인 신혼 금수루지 나를 잊고 일하는가. 개궁항아 주월같이 번뜩 솟아 사비취 구정 막광 망대 막혔으니 앵무서를 내가 어이 보며 천전반 지그잔 모지루니 호장몽을 어이 꿀 수 있나.